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요. 플래그십 라인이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과 아이폰에서 갈아타고자 하시는 분들의 관심이 높을 거예요. 저는 지금 아이폰 십삼 프로 일 테라와 갤럭시 폴드 쓰리 오백십이 기가 두 대를 쓰고 있어서 기변을 굳이 안 해도 되지만 혹시라도 기변을 할 만한 메리트가 있을지 알아볼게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공개는 이월 십일 삼성전자의 언팩 행사를 통해 진행돼요. 유출된 디자인을 보시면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 모델로 보이는 두 기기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비슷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혹은 노트로 보이는 모델은 엘지전자의 벨벳이나 갤럭시 에이 삼십이의 디자인과 비슷해 보이네요. 게다가 울트라의 경우 넓적하고 타원형 바 형태의 디자인으로 갤럭시 노트 이십과 흡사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유출된 디자인대로라면 소문으로만 돌던 S펜 탑재가 기정사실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폴드 쓰리에서도 S펜을 간혹 사용하지만 수납이 되지 않아서 S펜을 자주 쓰실 분들, 노트 시리즈를 애타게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울트라 모델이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여겨지네요. 기기 자체의 스펙들도 어느정도 유추해 볼 수 있었는데요. 최근 발표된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이천이백은 에이엠디와의 협업으로 그래픽 성능이 비약적인 발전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씨피유 성능과 그래픽 성능 모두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하고 실망스러운 수준으로 알려져서 국내에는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탑재되어 출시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디스플레이는 기존 오엘이디 대비 적은 전력 소모로도 수준 높은 화질을 보여줄 엘티피오 오엘이디가 탑재된다고 하는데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 에스 이십이 울트라 셋 다 탑재인지 울트라 모델에만 탑재인지는 정보가 확실하지 않습니다. 폴드 쓰리에 탑재되었던 유디씨는 완성도 미달로 탑재되지 않을 테고 기존과 마찬가지로 punch hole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추가적으로 상하좌우 베젤이 에스 이십이 전 모델 모두 더욱 얇아질 거라고 하네요. 이 외에도 램 용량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측되기도 하는데 램은 뭐 다다익램이니 울트라 일 테라 모델에 이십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된다면 성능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무조건 일 테라로는 게임할 거 아니면 굳이 램이 그렇게 많을 필요가 있나 싶고 게임은 아이폰으로 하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공개는 한국 시간으로 이월 십일 오전 영 시이며 출시일은 이월 십팔일에서 이십팔일 사이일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다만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의 경우 공급망 이슈로 인해서 삼월 이후에 출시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어요. 더 비싼 울트라 모델부터 출시하겠다는 계산이겠죠? 자, 주요 스펙들을 알아봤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바라는 스펙이 있는데 스피커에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을 갤럭시 시리즈와 같이 쓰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점들은 이전에 쓰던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나 갤럭시 폴드 쓰리의 스피커도 분명 좋지만 미세하게 날카로운 소리로 귀에 피로감을 준다는 점이 아쉬웠는데요. 반면 애플 제품들은 소리를 최대 출력으로 키워도 정돈된 느낌이거든요.
뛰어난 디스플레이로 뛰어난 영상 시청 경험을 제공하는 갤럭시 시리즈가 스피커까지 다듬는다면 플래그십 스마트폰으로서의 지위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카메라. 사진은 아이폰과 비교시 호불호의 차이가 있어도 이미 훌륭한 편이지만 동영상은 아직 좀 부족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멈춰있는 사진의 경우 날카로운 윤곽과 쨍한 색감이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의 카메라 특징을 잘 보여주지만 동영상은 좋은 듯 하면서도 아이폰과 비교시 최적화가 덜 된 느낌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기술이 모두 뛰어나야 해결되는데 삼성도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분명 많은 개선이 되었지만 여전히 디테일이 부족해요. 삼성이 다양한 메뉴들을 개발해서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음식점이라면 애플은 한 가지 메뉴만 개선에 개선을 거듭해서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음식점 같다는 말이죠. 아이폰과 갤럭시 플래그십 모델을 매번 함께 쓰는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아이폰의 그러한 점들이 정말 큰 메리트로 다가올 거예요. 갤럭시 플래그십 라인도 통화 녹음이나 삼성페이만으로 선택받는 게 아닌 쓰면 쓸수록 만족감이 드는 사소한 부분에서도 편리한 스마트폰으로 거듭났으면 하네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